경남 지역에서는 이룸도어가 넘버원이잖아요. 부산의 모니 건축 디자인 대표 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문은 간살 양개형 중문입니다. 여기가 사실은 다 벽이었었습니다. 모두 철거하고 좀 멋스럽게 연출을 하고 싶어서 간살을 한번 시공을 해봤습니다. 네, 이게 나무처럼 보이시죠? 근데 나무 아닙니다. 나무 아니고 이거는 알루미늄에 시트지를 랩핑한 겁니다. 나무를 고객분들이 어, 원하시는데 나무에 단점이 있거든요. 시간이 가면은 뒤틀려요. 뒤틀리고 변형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금속으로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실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었을 때 어, 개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구동감으로 스르륵 이렇게 예, 자연스럽게. 저는 이 공간을 view를 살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개방감을 좀 주고 싶었고, 또 여기는 레슨실이거든요. 보시다시피 레슨실인데 이 연주를 할 때 소리가 새어나올 수 있는데, 현관 입구라서 새어나올 수 있는데 소음 차단도 됩니다. 또 사생활 보호도 되고 이 고객분이 굉장히 만족하셨어요. 네. 그 이룸도어의 장점은 모든 걸 다 구현할 수 있다는 게, 어떤 색상이든 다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룸도어를 시공할 때마다 굉장히 편안하게 오더를 넣습니다. 백 퍼센트 고객분께서 완전히 만족하십니다.